일. 일본에게 빼앗기는 네이버 라인. 팔 일 라인야후 모회사인 에이홀딩스 주식을 오십 퍼센트씩 보유한 소프트뱅크와 네이버가 자본관계 재검토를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히며 네이버와 독립을 추진할 뜻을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해 십일월 네이버 클라우드가 사이버 공격으로 인해 악성 코드에 감염돼 일부 내부 시스템을 공유하던 라인야후에서 개인정보 유출이 발생하자 일본 총무성은 사이버 보안 강화를 요구하는 행정지도를 실시했고 내용에 자본관계 재검토 요구가 포함돼 일본이 네이버로부터 라인야후 경영권을 빼앗으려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사내이사 중 네이버 출신 신중호 최고제품 책임자가 이사회에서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 여자친구 살해 의대생. 서울 강남역 인근 한 건물 옥상에서 여자친구를 흉기로 살해한 이십 대 남성이 수능 만점을 받은 의대생으로 알려지면서 그의 신상정보와 행적이 온라인상에서 빠르게 확산하고 있다. 경기 화성시 동탄의 한 대형마트에서 흉기를 미리 구입한 점 등이 단서가 되어 현재는 A씨 이름, 출신 초중고교, 재학 중인 의대, 얼굴 사진까지 모두 공개된 상태다. 해당 건과 관련하여 이런 무차별적인 신상털이로 사건의 본질이 흐려진다는 비판도 크다.
삼. 대통령 장모 가석방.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인 최은순 씨가 가석방 심사를 거쳐 구치소에서 출소한다. 지난 이월 가석방 심사에서 부적격 판정을, 지난달에는 심사 보류 판정을 받았는데 세 번째 만에 심사를 통과한 것으로 법무부 장관이 최종 허가하면 적격 판정을 받은 최 씨를 비롯한 가석방 대상자 육백오십 명은 석가탄신일 하루 전인 오는 십사일 오전 열 시에 출소하게 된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윤 대통령 부부에게 어버이날 선물로는 최고라고 비꼬았습니다. 사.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십구 백신 철수. 아스트라제네카가 코로나십구 백신 시장에서 철수한다고 밝혀졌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지난 이월 영국 법원에서 자사 코로나십구 백신이 매우 드물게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 티티에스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처음으로 인정했다. 티티에스는 영국에서 최소 여든한 명이 숨지고 수백 명이 심각한 증상을 겪은 것과 관련 있다고 텔레그래프는 전했다. 하지만 이번 철수는 백신의 부작용과는 관련이 없으며 상업적인 이유로 결정된 것으로 전해졌다.